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업급여 관련 가장 많은 분들이 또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일곱 가지 핵심 내용만 뽑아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표적인 구직 활동에 대해서 매우 많이 궁금해하셔요. 자, 대표적인 구직 활동으로는 우리가 구인 광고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인 광고는 어디서 볼 수 있느냐면은 고용이십사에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인이라는 앱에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잡코리아에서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런 알, 아, 알바몬 등의 또 앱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구인 광고가 쭉 list up 되어 있는 어, 이 업체에서 우리가 들어가서 지원서를 내면 되는데, 먼저 그런 업체에 고용이십사 포함해서 사람인이든 잡코리아든 이력서를 먼저 작성을 해 두어야 돼요. 이력서를 먼저 작성을 해 두고서 그 다음에 어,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가 있으면은 거기에다가 그 지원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 보시면은 그 제출할 때 어, 고용이십사에서나 또는 사람인이나 잡코리아에서 바로 어, 제출하기가 되는 경우에서는 그 이력서, 작성해 놓은 이력서가 바로 첨부돼서 가는 거예요. 굳이 그 광고를 낸 회사에다가. 그런데 또 어떤 경우에는 그 구인 광고를, 구인 광고를 낸 회사 그 홈페이지에서 지원을 해야 되는 경우가 또 따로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각 그 구인 광고 낸 회사마다 사정이 다른데 대부분은 고용이십사나 어, 잡코리아나 사람인에 작성된 이력서를 바로 제출할 수 있도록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이제 어, 지원서를 내면 돼요. 그, 지, 그 지원서를 내는 게 이제 이력서입니다. 이력서를 제출하는 거예요. 그럼 이력서를 제출한 그 증거를, 그 증거를 어, 재, 재취업활동, 어, 증빙 자료로 어, 실업인정 신청일 날 어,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고용이십사를 통해서 저기 이력서를 제출한 경우에는 고용이십사에서 바로 그 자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실업인정 신청하면서 어, 온라인으로 실업인정 신청하면서 어, 증명 자료를 업로드, 어, 첨부하면 돼요. 그 시스템 자체에서 찾아가지고. 근데 만약에 사람인이나 어, 잡코리아를 통해서 구, 어, 저 이력서를 제출한 경우에는 이쪽 그 각 앱에 들어가시면은 그 확인서가 있어요. 구직활동 확인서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받으시면 돼요. 그것을 피디에프로 받으셔가지고 어, 이 실업인정 신청 고용이십사에서 할 때, 어, 첨부해서 보내시면 되고요. 어, 첨부하든지 또는 피디에프 파일 아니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어, 사진 파일로 보내셔도 됩니다. 어, 그렇게 참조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구직활동으로 대표적인 것으로는 어, 구인 광고를 낸 회사에 지원서를 내는 거다. 어, 그 지원서. 자, 이제 지원서를 내고, 근데 이제 그 지원서를 냈는데 궁금해하는 부분이 어떤 회사에, 어, A라는 회사에 지원서를 냈는데 거기에서 열람을 안 했단 말이에요. 열어보지를 않았어요. 그러면은 어, 어, 이 구인 광고를 낸 회사가 열어보는 회사가 있을 때까지 계속 이력서를 내야 되느냐? 어, 그건 아닙니다. 지금 어, 이력서는 한 번만, 한 회사에 한 번만 내시면 돼요. 어, 거기 실업기간 중에, 실업기간 중에. 근데 그쪽에서 구인 광고를 낸 회사에서 열어보든 열어보지 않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 이 지금 제출했다는 것, 이 지원서를 냈다는 거, 그, 사, 그 사실만 명백, 명백하게 있으면 증빙 자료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럼 실업 인정 받을 수, 실업 인정 승인이 되고요. 실업급여 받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력서를 제출해서, 이력서를 제출했는데 두 번째 넘어갈게요. 면접을 보러 오라 했는데 면접을 안 갔어요. 무슨 뭐 개인적인 어떤 이유가 있겠죠. 면접을 안 갔을 때 그러면은 면접을 안 갔는데 이력서를 제출했던 것만으로도 저 실업 인정을 받을 수 있느냐? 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면접 유무와는 관계가 없어요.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이 지원서 낸 거 그거로만 그 증빙 자료를 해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참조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면접 확인서가 반드시 필요한 때는 언제냐면은 만약에 이제 어떤 회사가 구인 광고를 직접적으로 내질 않고 어, 지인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소개를 받아가지고 거기에 면접을 갔어요. 그러면은 이력서 하나 가지고 그 면접을 가겠죠. 그래가 가서 면접관을 만나가지고 면접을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면접관한테 그 면접 확인서에 회사 이름하고 면접관 이름하고 등등 해가지고 어, 사인을 받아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여기는 이제 구인 광고 낸 것도 없고 제가 이력서를 지원한, 어, 온라인으로 뭐 이메일이나 온라인으로 보낸, 보낸 흔적도 없잖아요. 그렇지만 내가 면, 어, 제가 이제 면접을 본 확인이 되니까 그 면접 확인서로 어, 실업 인정 신청 때 어, 그 면접 확인서를 제출해서 실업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재취업 활동을 이렇게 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면접 확인서는 그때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재취업 활동 종류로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직 활동과 구직외 활동이 있죠. 자, 구직 활동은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대표적인 게 구직 활동은 어, 이력서를 제출하는 거예요. 구인 광고를 낸 회사에다가 이력서를 제출하는 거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용이십사나 어, 잡코리아나 사람인을 통해서 하면은 그 증빙 자료를 첨부해서 보내기도 되게 쉬워요. 그래서 어, 그, 그런 앱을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직 외 활동이 있는데 구직 외 활동의 또 대표적인 경우는 어, 아래 어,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재취업 활동은 두 가지가 있는데 구직 활동과 구직 외 활동이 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구직 활동과 구직 외 활동이 왜 중요하냐면은 어, 일반 수급자의 경우를 예를 들면은 일 차는 고용센터에서 집체 교육을 하잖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이제 집체 교육을 받으러 가서, 어, 그 집체 교육을 받고 나면은, 어, 일 차는 실업 인정이 데-, 이, 어, 재취업 활동을 했다는 걸로 인정이 돼요. 그래서, 어, 실업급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실업급여를 받고 난 다음에 또 이제 한 이십팔 일 정도가 이제 이 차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십팔 일씩 계속 이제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나오는데, 일반 수급자 같은 경우는 이 차, 삼 차는 재취업 활동을 하나만 하시면 돼요. 그럼 그 재취업 활동을 구직 활동을 하셔도 되고 구직 외 활동을 하셔도 됩니다. 어, 하나만 하시면 돼요. 하나만. 어, 그런데 이 이제 일반 수급자 같은 경우는 사 차에서 칠 차까지는 재취업 활동 두 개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 두 개 중에 반드시 구직 활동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구직 활동 두 개를 하셔도 되고 구직 활동과 구직 활동 하나, 구직 외 활동 하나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사 차에서 칠 차에 구직 외 활동만 두 개를 하면은 안 됩니다. 실업급여 못 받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구직 활동을 하루에 두 개를 동시에 해도 되나? 가능합니다. 동시에 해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특정한 날에 만약에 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 이 차인데, 어, 이 차인데 이, 아, 이 차가 아니라 뭐 사 차가 아까 이제 두 개를 제출하는 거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팔일이 사 차이기 때문에 재취업 활동을 두 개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 구직 활동을 두 개를 제출하고 싶다. 그러면 만약에 삼월 십칠일 날 A라는 회사에 지원을 하고 B라는 회사에도 또 지원을 해도 되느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가능합니다. 괜찮습니다. 하루에 두 개를 지원해 가지고 두 개를, 어, 제출하셔도 돼요. 네. 그 다음 또 구직활동 하나 하시고 구직 외 활동 하나도 하루에 두 개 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대표적인 구직 외 활동으로는 온라인 취업 특강을 들 수가 있어요. 온라인 취업 특강은 어디에 있느냐면 고용 이십사 홈페이지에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구직 외 활동은 어, 왜 온라인 취업 특강을 저희가, 아, 제가 추천을 해드리냐면은 온라인 취업 특강은 내용이 우리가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배워야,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굉장히 유익한 내용도 많고, 내용도 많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 동영상을, 어, 취업 특강을 하나가 거의 한 시간이에요. 이거는 이제 시청만, 어, 하고 나면은 이게 증빙 자료로 바로 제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죠. 어, 그래서 온라인 취업 특강인데, 온라인 취업 특강은 전체 실업 기간 중에서 딱 두 번만 제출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차는 재취업 활동 하나잖아요. 사, 또 삼 차도 재취업 활동 하나고, 그래서, 어, 실업급여를 받을 때, 어, 이 차에 취업특강 하나 제출하시고 삼 차에 취업특강 하나 제출, 어, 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어, 그러면은 좀 실업급여를 받는데 부담이 없고, 어, 조금은 수월하게, 어, 쉽게, 어, 일을 좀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온라인 취업 특강은 고용이십사에서 들어가면 실업급여 부분에서 들어가면은, 어, 거기에 있어요. 어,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어, 소개해 드렸는데 거기 들어가면은, 어, 총 열한 개의 그 동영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는 첫 번째 거는 우리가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 제일 먼저 직접, 어, 듣고 난 다음에 고용센터 가야 되는 일 번이에요. 일 번은, 어, 그러니까 이 회차, 이 회차부터 실업급여, 실업인정 받을 때 이 회차부터 할 때 일 번은 어, 어, 증명자료로 첨부할 수가 없어요. 이제 두 번째부터 마지막까지 그래가지고 토탈 열 개의 그 취업특강이 있습니다. 그 취업특강 중에서 하나씩을 선택을 해서, 어, 듣고 난 다음에 증명, 어, 증빙 자료로 제출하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가 이 차인데, 이 차라면은, 이 차라면은 어, 뭐 삼월 십칠일 날이든 삼월 뭐 이십팔일 날 실업인정일 날 당일 날 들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이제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시스템이라든지 컴퓨터 에러라든지 그래서 삼월 이십칠일까지는 미리 들어두시고 시청만 다 해두시면 돼요. 그 따로 또 뭐 제출하고 그렇게 거기서 할 건 없어요. 저장할 것도 없고 시청이 완전히 끝나고 나면 자동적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거를 시청했다는 기록이 남는 겁니다. 그럼 기록이 남으면은 삼월 이십팔일 날 실업 인정 신청하면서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서 할 거잖아요. 그죠? 그때 온라인 취업 특강이라고 구직외활동 온라인 취업 특강 선택하시면은 검색을 해가지고 그 리스트 나오면 거기서 선택해 주시면은, 어, 되는 겁니다. 아주 쉽죠? 어, 그래서, 어, 온라인 취업 특강은 전체, 어, 실업기간 중에 두 번만 할 수 있는데 이 회차에 하나 하고 삼 회차에 하나 하시면, 어, 좋다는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회차나 삼 회차에 안 하고 구직활동을 해서 어떤 특정 회사에 이력서를 제출하신 거면은 그 이 취업특강은 사 회차에 하나 하고 오 회차에 하나 할 수도 있어요. 사 회차에는 그러니까 구직활동 하나, 구직외활동으로 취업특강 하나, 오 회차도 구직활동 하나, 어, 그 다음에, 어, 구직외활동 취업특강 하나로 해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취업특강을 만약에 삼월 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가 이 회차면은 취업특강을 하나만 듣고 하나만 제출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두 개를 듣고, 어, 하나는 이제 삼월 이십팔일 지난 다음, 다음에 삼 차에 제출해야지, 이거 안 됩니다. 그 실업기간 중에 하나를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팔일 동안에 하나만 듣고 하나만 제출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두 개를 들어봤자 하나밖에 제출이 안 되고, 어, 삼월 이십구일부터 시작되는 삼 회차에 이미 들었는 거를, 그러니까 삼월 이십, 십칠일 날 만약에 들은 거를 어, 증빙 자료는 제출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날짜가 안 맞아서 안 됩니다. 그렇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업인정을 신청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고용이십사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실업급여, 그 다음에 메뉴에 선택하고 실업인정 신청, 어, 하는 거 이렇게 메뉴 들어가셔가지고 쭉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필요한 증빙, 증빙 자료도, 어, 다 업로드 하시고 그 단계별로 쭉 해보시면은, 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에 필요하시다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다른 영상 참조하시면, 어, 이 전혀 문제없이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좀 컴퓨터 사용이 좀 낯설다, 어, 쉽지가 않다 그러시면은 무조건 증빙 자료 가지고 고용센터로, 고용센터로 실업인정일 날 직접 방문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고용이십사 홈페이지 온라인으로 어, 신청을 하거나 실업인정을 신청하거나 아니면 고용센터 직접 방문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업급여 이 금액, 어, 이천이십육 년도 금액에 대해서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말씀드릴게요. 자, 뭐 이게 이백, 실업기간 최장이 이백칠십 일까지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삼구 이십칠로 해서 보면 대략 한 구 개월이 되죠. 구 개월인데 이 조건을 맞추려면은 오십 세 이상의 고용보험 십 년 이상, 어, 가입을 하신 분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시면은 이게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상한액이 육만 팔천백 원이에요. 하한액은 육만 육천사십팔 원이고요. 어, 그리고 상한액 육만 팔천백 원을 이백칠십 일 구 개월 동안 받으시면은, 어, 천팔백삼십팔만 칠천 원이 됩니다. 그리고 하한액으로 받으면은 천칠백팔십삼만 이천구백육십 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만약에 이백칠십 일 동안 천팔백삼십팔만 칠천 원을 받게 되면은, 어, 일 차는 한 칠 일간, 칠 일간일 거예요. 그 금액이 한, 한 육십만 원 내외로 해가지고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십팔 일씩, 이십팔 일씩 이 차, 삼 차, 사 차 이러면서, 어, 육만 팔천백 원 곱하기 이십팔 일씩, 어, 이십팔 일씩 해가지고 토탈 금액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실업급여는, 어, 세금 떼는 거 없습니다. 어, 이해가 되셨죠? 혹시, 어, 실업급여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